자, 볼 좀 치. 봐봐. 봐봐. 이렇게 치잖아, 네가.
아, 이렇게.
어. 그러니까 그냥 그냥 털라고.
아니 이제 똑같이 해가지고 왜 이렇게 세지? 쟤는?
털라고 그냥 털. 털. 이거. 그냥 힘을 힘을 많이 주지 말고 털어 그냥 이렇게.
아, 이렇게.
달라 달라.
그냥
턴다.
그냥 가볍게 쳐, 가볍게 가볍게. 그냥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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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와. 불렀나? 불렀네. 턴다.
그래, 그렇게 치라고. 그래. 그래, 그렇게 치라고. 응?
게임 때 나와야 되는 거야.
그냥 게임 때 하면 그래, 털어 그렇게. 그래. 그래. 그래, 그렇게 치라고 그냥. 그러니까 봐봐. 줘봐. 올렸지? 이렇게 치는 볼이 거의 없다고. 드라이브에서. 아. 어? 바로. 그래, 그게 드라이브야. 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가 막 세게 치듯 막 이렇게 쳤어. 이렇게 됐을 때나 그 다음 볼이 쓰는 거지. 드라이브가 네트에 계속 타면 빨리 오면 느리잖아.
아,
빨리 치는 것만 신경 써. 빨리 그냥. 그러니까 스윙 속도나 뭐 볼을 빨리가 아니라 준비 시작. 그래, 그렇게 쳐야지. 그게 느린 거라고. 힘이 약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임팩트가 여기서 이렇게 맞는 거지. 이렇게 들어와야. 그러니까 내가 빨리 치라는 건 여기서 맞아야 되는데 네가 자꾸 보고 이렇게 친다고. 쳐. 그래, 그렇게 그냥 그렇게 치는 거야. 단순한 거야, 단순한 거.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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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그래. 어, 돼, 안 돼?
되긴 해요.
뭔 말인지 알겠지?
얼추는.
그냥 세게 말고 바로, 바로, 바로.
와!
바로, 바로. 그래, 거기서. 그러니까 아무리 내가 세도 네가 네 앞에 오는 걸 그거 못 치면 의미가 없지. 알겠지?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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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그래, 그렇게 맞아야지. 안 넘어도 그 타이밍에 맞는 거라고. 쳐, 쳐, 쳐. 드라이브. 드라이브하고 여기 푸시. 자, 그냥 여기만.
그대로?
어, 걸어와서 스텝. 다시. 스윙. 아이고, 씨. 스윙 봐, 스윙 봐. 끝.
그래서
어, 그래. 그래.
아니?
어. 스윙. 그래, 거기서 그래. 지금도 드라이브도 마찬가지고. 스윙. 그래, 거기서 그 막 누르려고 하지 말라고.
눌려가지고.
어, 그냥 보이는 대로 쳐. 그래. 그 정도는 쳐야 돼, 낮으면. 그냥 낮다고 그냥 갖다 대면 안 돼. 그 정도는 쳐야 돼. 그렇지. 미스, 미스. 그렇지, 그렇지. 여기 보고, 그렇지. 스윙. 그렇지. 스윙. 그래. 지금도. 그지? 그냥 거기서 털면 되는데 네가 거기서 스윙하려고 하니까 이게 밀리지. 털어. 다시 몸 더 털어. 더. 몸이 오지 말고 스윙이 먼저. 스윙. 더. 털어. 그래, 그렇게 들어와야지 볼이. 근데 네가 몸이 먼저 들어오는 성향이라니까. 그냥 볼만 봐. 털어. 그렇지. 어. 그래, 거기서 맞아야지. 맞지? 몸이 생각보다 덜 들어오는 거야. 오케이? 포핸드 드라이브까지 할까요? 드라이브, 드라이브, 푸싱. 털어, 털어, 털어. 봐봐, 지금도. 끝. 그래, 그게 끝.
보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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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강.
그래, 그게 끝이라고.
보강, 보강.
어? 네가 풀, 이 스윙을 할 필요가 없다고. 스윙, 스윙, 스윙. 그래, 그게 끝이라고. 오케이? 스윙, 스윙, 스윙. 그래, 포핸드 백핸드로 스윙.
포핸드가, 포핸드가 오히려 지금 전 타이밍이 나오고 백핸드가 느리게 나오는 거야. 백핸드가 더 빨리. 네. 그래, 거기서 몸이 아니라 스윙이 나가는 거라고, 백핸드는. 스윙. 더. 스윙. 그래, 그렇게. 너 지금 포핸드 스윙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그지? 그럼 백핸드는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그래, 똑같이 하는 거라고. 그래, 그거라고, 병학아, 다시. 그래. 볼이 빨리 오면, 빨리 끝나면 빨리. 그래, 다시. 그래, 그거야, 그거. 보세요. 나, 볼 보고. 네. 또 봐, 지금도. 들어오는 게 약속된, 내가 말해줘서 들어오려고 하면 안 된다 그랬지. 치고 들고 먼저. 자, 좋아. 그래, 그거 안 들어오니까 더 세잖아. 어?
내가 널 두려워하지.
다시. 어, 어. 볼 봐봐, 볼 봐야지. 어, 꽂지 마. 어. 그래, 그렇게 들어와야지. 그냥 어느 정도는 그 정도 타이밍까지 나와야 돼. 팔을 쓰더라도. 오케이? 드라이브 스매싱, 푸싱. 드라이브 스매싱, 드라이브. 오케이? 거기도 마찬가지지. 이거 몸이 많이 들어오는 거야? 아니면 스윙하고 들어오는 거야?
많이 들어. 스윙.
그렇지. 지금도 봐봐. 그냥 들어오잖아. 또 라켓 먼저 들어. 라켓 들어. 봐봐, 지금도 들고, 씨, 여기서 왔잖아. 들고 기다리라니까? 너는 어차피 스매싱을 때렸잖아. 그럼 너는 저기 갈 거야, 목적이. 들어올 목적이 아니라고. 기다려. 거기서 그걸 잘 세게 치는 거나 잘 치고 들어오는 거라고. 그래, 더. 스윙이 먼저야. 어? 어. 그렇지. 그 정도는 맞아야지. 또 라켓 들지 않는다. 드라이브 똑바로 쳐. 스윙.
야, 화이팅! 병아 화이팅! 이겨내! 뚝딱이 아빠 이겨내!
다시.
안 들어오는 거야, 지금도. 안 들어왔어야 돼. 멈춰. 거기서 들어오지 말라고.
들어오지 말라.
어. 그러니까 들어오니까 여기서 맞잖아. 여기서 맞아야 되는데.
뚝딱이 아빠 이겨내.
아.
<laughs> 털어. 스윙 안 들어온다. 백핸드. 백핸드 스윙 안 들어와. 지금도 스윙 밀려. 지금도.
아!
빨리 와. 한 줄. 라스트 한 줄.
뚝딱이 아빠 화이팅!
드라이브 신경 써. 드라이브. 그래.
아이.
예, 점프 딱 때릴 때 뛰어야지. 뭔 말인지 알겠지? 스매싱은 좋네. 나쁘지 않아. 어? 근데 드라이브만. 네가 스윙을 해야 되는데 건드려서 그래. Understand? 진기형!